그 내가 실제로도 남매잖아.
뭐는 혼자 먹고.
내가 뭘 혼자 먹었냐면,
내 반찬. 아, 나 아까 형 고기 생각했어, 고기.
아니 근데 아마 저 시대 때 고기가 되게 귀했을 거야.
어어.
좀
오.
아, 답을 아세요?
저희 여기 있죠.
아. <laughs>
아니 그러면 사장님이랑 <laughs>
MC인데.
네.
매니저님이 답도 모르고 계속. 그 내가 실제로도 남매잖아.
뭐는 혼자 먹고.
내가 뭘 혼자 먹었냐면 김치찌개에 있는 고기, 돼지고기.
김치찌개 돼지고기.
고기가 없나 봐.
네, 그냥.
소세지 반찬 혼자 먹고 이런 거 아니야?
아이, 소세지. 분홍 소세지?
근데 거기 막 소세지랑 멸 굴비는 혼자.
굴비 아니야, 굴비? 굴비가 귀해가지고 이렇게 달아놓고 이렇게 밥 먹고 했대잖아.
조선시대.
소세지인가?
조선시대가 뭐야.
아, 그런가? 힌트 그냥
아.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이거.
뽑을까? 형?
그래, 뽑자. 야, 네가
근데
네, 아니.
뽑고.
자, 재현 씨.
오.
예, 저는 그냥 바로 그냥
준비됐나요? 오케이.
오.
후라이 가겠습니다.
자, 재현 씨 힌트 보여주시죠.
네. 아, 이거 힌트 잘못 뽑았다.
<laughs> 짜잔!
<laughs> 전체 띄어쓰기.
야, 이거 띄어쓰기를 보려면 사실 글자 수까지 덤으로 알 수 있죠.
아,
네네.
정확한 이제 이게 나오니까.
네.
오케이.
예.
그럼 미션 구간 전체 띄어쓰기 보여주세요.
야!
아, 좋네.
야!
아, 좋네.
야, 이렇게 이거 좋은 거네 이거.
야, 이거
아, 잘 뽑았어.
야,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최고의 힌트다!
왔어.
그럼 네, 힌트를 뽑은 재현 씨, 정답을 적어주세요.
네. 네.
야, 오, 느낌이 좋은데?
오.
이제 세 개.
소세지 반찬 혼자 먹고 이런 거 아니야?
굴비가 귀해가지고 이렇게 달아놓고 이렇게 밥 먹고 했대잖아.
조선시대.
아, 진짜 어렵네요. 아, 왔어, 왔어.
<laughs> 네, 자, 일단 거의 뭐 자포자기 했어요.
아니 본인이 좋아하는 거 싫어. <laughs>
아, 예. 재환 씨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한번 읽어주세요.
네. 뺏어먹는 난 몰라. 삼겹살 닭백숙은 혼자만 먹고, 시금치 미더덕은 나한테 주고, 오빠는 바보, 오빠는 멍청이, 오빠는 똥개야.
<laughs> 아, 재환 씨 바보.
아,
아니, 저기 힌트 칸에 글자 수가 나와 있는데 말이죠. 예.
아, 맞네.
아,
예.
아,
거의 뭐 그냥 자포자기 한 거죠?
뭐, 예, 이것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아, 떡갈비 메인인데.
다 틀렸어요, 지금. 하나도 맞는 게 없습니다.
그런 거 같아요. <laughs> 이게 3333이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맛있는 땡땡땡은 혼자만 먹고 맛없는 땡땡땡만 나한테 주고인 것 같아. 그러니까 맛없으니까 자기한테 주겠지. 맛있는 걸 자기한테 줬겠어?
아.
그럼 이 노래가 나왔겠어?
아, 맞네. 떡갈비 아니야? 떡갈비는.
그래서 오늘 그럼 떡갈비는 혼자만 먹고 떡만둣국은 나한테 주고.
어.
오빠는 미니약가, 오빠는 미니약가. <laughs>
<laughs>